우선 가 힌트는 x는 일에 대해서 대칭의 형태다라는 이야기죠. 엑스 일에 대해서 대칭이다. 대칭축이 x는 일이다. 일에서 왼쪽으로 간 만큼이랑 일에서 오른쪽으로 간 만큼이랑 함수값이 같대요. 부호 반대면 대칭이죠. 부호 같으면 주기함수고. 자, x가 일에 대해서 대칭의 형태를 띠고 있는데 다 힌트를 먼저 한번 볼게요. 다 같은 경우에는 무슨 소리냐면 항상 만난다가 이차함수에서 이렇게 생겼을 때 요 점을 지나는 직선은 어떻게 그어도 포물선이랑 만나는데 포물선의 여기 볼록한 부분 바깥에 있는 점을 지나는 직선은 안 만나게 그을 수가 있죠. 이렇게 하면 안 만나겠죠. 얘는 피할 수가 없어요. 여기 무한대로 올라가고 무한대 올라가니까. 이 말이 뭐냐 그러면 일, 마이너스 일 지나는 직선과 만난다 했으니까 일, 마이너스 일은 오목한 부분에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. 그러면 나로 한번 가보면 일에 대해서 대칭인 그림을 생각을 해보면 얘 일 이렇게 할게요. 어, A를 표현을 해야 되니까 식을 잠시 적고 가겠습니다. Y는 A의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에 더하기 B다. 자, 이 정도 두고 생각을 한번 해볼게요. 범위 내에 영에서부터 x가 삼이라는 범위 내에 엑스 일이 포함이 되어 있죠. 그러면 두 가지 그림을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이렇게 생기면 여기가 일이, 여기 x좌표가 일이니까 영에서 삼이 되면 영은 여기 되고 삼은 이 정도 되겠죠. 그러면 여기 좌표가 최소값 영이 되는 건데, 그래서 이 점의 좌표는 일, 영이 되고 이 점의 좌표는 최대값이니까 얘는 삼, 사가 될 텐데 일, 마이너스 일은 여기가 일, 영이니까 일, 마이너스는 아래 있죠. 요, 요, 요 바로 밑에 있겠죠. 얘는 안 만나는 직선을 그을 수가 있습니다. 이 점에서는 일, 마이너스 일에서는. 그래서 이렇게 생긴 건 아니라는 이야기예요. 그을 수 있으니까 얘는 성립 안 하는 거고. 그러면 엎어진 그림인가 봐요. 엎어진 그림 생각해 보면 얘가 대칭축인 일이고 범위가 영에서부터 삼까지인데 알 수 있는 부분이 최대값이 여기겠죠. 그래서 여기 이 점의 좌표는 일, 사가 되고 최소는 여기가 제일 많이 내려왔죠. 얘는 삼, 영이 되겠다. 얘가 삼, 영이니까 일, 마이너스 일은 더 아래 있죠. 여기는 오목한 부분이 있으니까 어떻게 직선을 그어도 만날 수밖에 없다. 아, 그래서 A가 음수네 이렇게.
알 수가 있는 부분입니다. 그래서 a는 영보다 작은 아래로 향하는 이차함수네. 그 다음에는 여기가 사라 그래, 사인 거 알게 되었으니까 b가 사죠. 얘가 사가 되겠다. 그 다음에는 삼 콤마 영 대입하면 a 알 수 있겠죠. 자, y는 a x 마이너스 일 제곱에 더하기 사다. 삼 콤마 영 대입해 봅시다. 영은 여기에 삼, 사 에이 더하기 사, 아, a는 마이너스 일이네요. 그러면 에프엑스 결정됐죠. 얘 마이너스 일이고 여기 적읍시다. 그래서 에프엑스는 마이너스의 x 마이너스 일의 제곱에 더하기 사다. 사, 삼, 마이너스 구, 마이너스 오.